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구하동 목사님 나오셔서 주제 기도해 주시고 봉헌 기도해 주시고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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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스타일대로 놀아요. 예, 스타일대로요. 예, 죄송합니다. 저는 이래 좀 스타일이 커요. 전부 짱 박혀가지고는 활동 범위가 좁아가지고 안 돼요. 다 사고 나요. 자, 참 여러분들, 나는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것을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예. 오늘 제 기도의 주제가, 그래도 시간이 좀, 예, 오늘은 좀 기도 제가 하고 뒤에 기도할 분이 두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이 좀 되네요. 지금 아마 한 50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제 기도 제목이, 예, 서울역 복음화, 그 다음에 나라와 민족 복음화, 그 다음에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합심해서 하는 시간이에요. 예, 그래서 10분 안에 끝내도록 힘써 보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곳에 온 것이 복이냐, 복이냐. 정말 복이에요. 저는 거짓말을 안 해요. 거짓말을 안 해요. 예, 거짓말을 안 해요. 대한민국에, 예, MBC, KBS, 예, SBS 방송을 내가 하나님 용사들 모이세요 광고를 내면은, 예, 오늘 우리 여기 있는 분, 우리 김진봉 목사님, 우리 이나당 목사님, 또 구하동 목사님 빠지겠어요? 이런 사람 찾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김진봉 목사님은요, 민족복음화, 그래서 민족복음화 여성 대표예요. 뻥이 아니죠. 김진봉 목사님은 이 민족을, 예, 감당하고 있어요. 김진봉 목사님은 민족을 감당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민족복음화 여성 대표예요. 예, 여성 대표예요. 민족복음화 여성 대표예요. 예, 민족복음화 여성 대표예요. 그 다음에 우리 이나단 목사님은 뭐 하는 분이에요? 예. 저 삭발선 철책선을 허물어버리고 김정은이 예수님께 무릎 꿇고 남북 통일을 이끌어간 사람이에요. 뻥 아니에요. 야, 예. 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정치 세력 중에 가장 강한 세력이 이 애국당이거든요. 애국당. 지금 1시인가 2시인가 애국당이 집회를 하고 있는데, 야, 저 이나단 목사님 됐다 됐다. 저 정도면 남북 통일 깝이다. 애국당 저 우리 예배 시간에 저 헛소리 하느냐 헛소리 하느냐. 꼼짝 마라 꼼짝 마라. 안 그러면 우리 예배 2시까지 버틴다 그랬더니, 그 정도 인물은 돼야 그래도 남북을 허물지요. 이런 분 없어요. 기분 좋지요? 이건 내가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 아니에요. 진짜예요. 기분 좋은 말. 그런데 사실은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가 목숨 바쳐 아버지 일 하려고 왔는데 아버지가 기분 좋게 해주지 안 좋을까요? 제일 기분 좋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구하동 목사. 저는요, 하나님, 내가 나는요, 독침 맞을 각오로 북한에 들어가서도 문이 열리면 선교할 각오로 해야 할 선교사예요. 그래서 독침 안 맞고 이렇게 이런 말씀 전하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예. 목숨 바치라 그러면 목숨, 예, 하나님 드리겠습니다. 나는 목숨 걸고 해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이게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요, 복이라 말이에요. 우리가 제가 어제 그저께 글을 보냈어요. 진정한 예수님의 종이라면은 마지막 호흡이 끊기는 순간까지도 목숨을 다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라, 충성하라, 충성하라. 목숨을 다 바쳐 충성하면 그 열매는 뭐예요? 예수님과 함께 영생 천국 복락을 누리는 것이죠. 여러분, 저 벗고 다니는 저런 꼬라지들 봐요. 내가 설교할 때마다 저런 더러운 꼬라지들 보면은 속이 비비되어요. 어쩜 입고 다니자고 나라들 맞추지 말고 썸단의 탐욕의 양심들이 마비돼가지고 이 나라가 이렇게 망가지고 썩어져 가는데, 여러분, 이 썩어가는 이 영혼들에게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이 복이라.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여러분들이 복이라는 거예요.
자, 이 자리가 보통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세계를 감당하게 하여 이곳에 불러주셨어요. 그런 자리. 자, 그 다음에 이 자리가 엄청난 중요한 자리. 여러분들 깨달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끌어간다. 그래서 뭐죠? 소리 하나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좀 더 붙이면 앞으로 세계는 대한민국이 이끌어간다. 앞으로 세계는 이 서울역이 이끌어간다. 응, 아니에요. 지금 화이트맨 백인들 지금 유럽이 개판돼버렸어요. 개판. 어느 정도 개판이 됐냐면은 제가 어제 저녁에 밤 1시간 넘어서 글을 보냈는데 스웨덴은 강간천국이 돼가지고 동성애다 레이블에다가 성개방이 일어나가지고 여성들 4분의 1이 강간을 당하는 강간천국. 스웨덴, 그것도 국기에 십자가를 건 스웨덴. 그는 강간천국인데 영국은 어느 정도 됐냐면은 거기 몇 년치 통계인지는 모르겠는데 영국은 500개 교회 문을 닫고 400 몇십 개의 모스크 이슬람 예배처 문을 열었다. 그런데 아니 나 2020년 그렇게 뭔 줄 알았는데 지금 몇 년이에요? 18년이네. 2년밖에 안 남았네. 2002년도 예상하기를 영국의 교회 출석하는 사람은 67만 명 정도 되고 여의도 순공교 영국 인구가 6,600만 정도, 우리보다 1,500만 정도 많은데 교회 주일날 출석하는 인구가 67만 명. 그런데 2년 후에 이슬람 모스크에 예배드리러 참석하는 사람들이 67만 명은 약간 안 돼. 이렇게 됩니다. 영국에 유럽에 가면은 아니 영국 사람은 다 어디 갔고 왜 모슬렘족들과 이방인들밖에 없냐. 유럽이 엉망돼버렸어요. 엉망. 자, 유럽이 왜 이렇게 됐느냐. 그 다음에 아프리카를 먼저 이야기하자. 나는 시리아 전쟁으로 말하면 시리아 난민이 유럽으로 많이 들어가서 저렇게 됐는 줄 알았는데요. 시리아 전쟁에서 죽은 사람보다도 더 많이 지금 죽어나가는 나라가 어딘 알아요?
제가 어제 그 정도로 심각한 줄은 몰랐는데, 아프리카 나라가 55개국 12억이 되는데 아프리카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가 어디예요? 대한민국에도 다른 데는 유학을 한 건데 남아공의 신학자들이 박사 따로 있다는데, 남아공이 지금 얼마나 개판이 됐냐면은 그 남아공에는 특히 네덜란드 white man들이 많아요. 저 네덜란드 유럽의 백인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유럽 인구가 10%인데 땅들을 농장들을 70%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 제일 잘 살다고 하는 아프리카 남아공이요, 공산주의 들어가지고 백인들 가지고 있는 땅 다 본래는 우리 흑인 땅이었다. 빼앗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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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농장을 침범하고 겁탈하고 살인하고 방화해서요, 시리아에서 죽어가는 사람들보다도 남아아프리카의 흑인들이 죽어가는 사람들이 통계치가 더 많아. 제가 그걸 어제 보고 놀랐어요. 유럽이 지금요 망가졌고, 남아공 예수 잘 믿는 기독교 나라 백인 사이에 남아공이 지금 저렇게 돼버렸고요. 미국은요, 세계 독한 마귀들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예수 믿는 트럼프 대통령을 무너뜨리려고 지금 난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정부가 누구한테 우파에 들어갔나요? 좌파에 들어갔나요? 예. 자, 이런 사실을 알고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영적 전쟁이 세계에서 무신론 유물론자, 무신론은 하나님이 없다. 그래서 유물론 물질이 다다. 그냥 보이는 것만 믿고 자기 개판치든지 말든지 멋대로 살다가 천국도 지옥도 심판도 하나님도 없기 때문에 막 꼴리는 대로 살다가 가자. 말이 좀 투박하죠. 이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양심이 없어요. 무자비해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요, 이래 설교하다가 김정은이가 내려오면 우리가 살아남아요, 안 남아요? 그거는 감옥에 보낼 필요 없어요. 그냥 총으로 그냥 다 싸그리 없어져 버려라. 없어버려라. 무자비해요, 무자비. 싸그리 밀어버려. 천안문 사태 때요, 그 민주주의 데모 때 뭘로 밀었어요? 탱크로 밀어버려. 무자비. 그래서 그 무력으로 그들을 통치하는데, 이놈의 무신론, 유물론자, 공산주의자들이, 아, 저거 기독교가 좀 없으면은 저 개판집에 멋대로 살 텐데, 저놈의 곳곳마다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이 있다, 천국 지옥 있다, 뭐 막 그러니 귀찮아요, 안 귀찮아요? 엄청 방해가 돼요. 그래서 자기들 마음대로 살기 위하여 기독교를 없애자.
이것이 악한 원수 사단 마귀들이 전 세계로 지금 작전을 벌이고 있는데, 그래서 기독교를 무너뜨릴 용사들 다 악인들이 뭉치다. 그래서 그들이 뭉치는 족속이 뭐예요? 다 악인들. 동성애자들 같이 온다. 저 기독교를 무너뜨리고 반대로 동성애라. 그래서 동성애자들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IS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IS 그래 너가 온다 오가 기독교인들을 좀 없애달라. 그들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세상의 모든 하나님 없이 악을 행하는 자들을 다 끌어모아가지고 동성애자들, 레즈비언이들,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 또 저 모슬람들, 심지어는 불교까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력들을 끌어모아가지고 유럽을 점령하고 아프리카를 점령하고 미국을 점령하고 한국을 점령하고 아시아를 점령하려고 하는데, 한국이 얼마나 복을 받았냐면요, 빨간 물이 공산당이 소련을 삼키고 중국을 삼키고 북한을 삼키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38선으로 쫙 차단시켜가지고 남은 자 그 웅덩이로 이 대한민국을 살려뒀어요. 이 대한민국이 유럽에 있었으면 벌써 망했는데 저 유럽 저 야만인들 이민주의자들이 중을 거쳐 소련을 거쳐 배를 타고 한국에 오려면 멀어요 안 멀어요? 그래서 멀어가지고 아직까지 못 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이 나라를 지키고 이 나라뿐 아니라 남북 통일을 이루고 전 세계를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한 영적인 용사가 되어서 세계를 우리가 살리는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엄청난 사명. 그런데 이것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몇 년 전에 영구가 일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예수님 외에는 방법이 없다. 다 모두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으로 빨리 악한 것들을 물리치고 예수님으로 승리하라. 그래서 몇 년부터 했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대단하죠. 제가 매일 트럼프 대통령, 영국 총리 테레사 메이, 독일 총리 저 메르켈, 프랑스 총리 저 마크롱, 매일 글을 올리고 댓글로 달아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저 이민족속들 예수님 제자 삼지 않으면 너희들이 삼키든지 저들이 종노릇 해야 된다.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그래서 요즘 막 일어나고 있는데 아침에 글을 하나 올렸더니 영국 노동당이 한 20년 영국을 장악하는 거야. 영국이 개판돼 버렸어요. 공산주의자 좌파주의자 악한 놈들에게. 그래서 영국 노동자의 글을 올리는 놈에게 글을 하나 올렸더니 Fuck you 그러더라고요. 보고 영어가 fuck you 그러면 야 이 미친 새끼야. 영어로 영어 욕이 fuck you. Foreigner 니 왜 외국인 놈이 왜 여기서 영국에서 짓거리 하냐. 그래서 내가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너희가 회개치 않으면 내가 너희 자녀들을 죽이리라, 죽이리라, 죽이리라. 누구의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 너희가 엄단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 자녀를 죽이리라. 내가 그 말에 놀래가 나도 하나님께 항복했다. 막 글을 보냈어. 그래서 지금 영국과 유럽들은 너희들이 점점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 딸들이 이방인들에게 간음을 당하고 이방인들의 몸을 파는 그 비참한 꼴이 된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방인에게 더 삼키기다. 이거는 회개하고 회개하고 주님 품으로 돌아온다. 이걸 이제 밤낮으로 전해서 저들을 깨워야 해요. 그래서 전 세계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로 연합하여 뭉쳐서 전 세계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데 그 기도처가 바로 이 서울역광. 이 시간 주여 우리가 세번 부르 주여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이 서울역 광장으로부터 이 나라 이 민족 저 북한이 언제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무릎 꿇고 하나님 땅의 모든 것들이 예수님 안에 통일되는 역사가 일어나면 그를 위하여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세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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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내가 누구를 보낼고, 내가 누구를 보낼고, 내가 누구를 하나님을 따라 타락하고 망가져 멸망의 길, 사망의 길, 지옥의 길로 달려. 저 영혼들 우리 형제자매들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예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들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어들 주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유럽과 아프리카와 아시아와 아버지 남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아버지 저 영혼들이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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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내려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 아버지 천국길 달려가는 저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전세계 주님께서 예비하고 준비해놓은 남은 자 주님의 용사들 아버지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렇게 세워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자 억지로 충성하고 적도록 충성하고 아이들을 우리에게 도와주시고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